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뉴욕 초대 한국문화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창열 목사입니다. 여러분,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낙엽이 많이 떨어졌지요. 가지가 이렇게 앙상하게 나무에 이렇게 보면 참 겨울이 가까운 걸 느낄 수 있어요. 많이 추워졌지요. 그리고 이번 주는 오늘 이렇게 만나지만 다음 주에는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그 절기에는 여러분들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어머니, 아버지하고 부모님들하고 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갖고 또 성경은 잊지 말고 읽고 은혜 받는 그러한 한 주가 되기를 바래요. 자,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6장 2절에서 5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성경 준비하셨죠? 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지, 자, 여호수아 6장 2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행할 것이요 제7일에는 성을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울려 불어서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아멘. 자, 이 부분은 한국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자, 이번에는 영어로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the Lord said to Joshua, See, I have delivered Jericho into your hand, along with its king and its fighting men. March around the city once with all the armed men. Do this for 6 days. Have 7 priests carry trumpet of ram's horns in front of the ark. On the seventh day, march around the city 7 times, with the priest blowing the trumpet. When you hear them sounds a long blast of the trumpet, have all the people give a loud shout, then the wall of the city will collapse.
And the people will go up, every man straight in. 자, 여러분, 이것이 영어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의 대목을 여러분들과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그림을 보면서 같이 은혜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볼 텐데, 우선 이 내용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점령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딱 오기 전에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칼을 촥 들고 여호수아 앞에 탁 나타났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군대 장관한테 물었어요. 너는 우리를 위해서냐, 우리의 적을 위해서냐? 그랬더니 그 군대 장관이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군대 장관이다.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거예요? 여호수아를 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침공할 때에 미리 하나님께서 하늘의 군대 장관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한테 얘기했어요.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어라. 이렇게 말씀도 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자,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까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사연을 오늘은 라합이라는 여인과 정탐꾼에 대해서, 그리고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자, 라합이라는 여인은 이방 여인이고 기생이었어요. 자, 우리 그러면 라합의 그림 그린 모습을 한번 볼까요? 라합을 그린 모습. 자, 처음 장에 보게 되면, 자, 여기 보이죠? 이 여인이 라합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그 라합이 사는 여리고성에 사는 여인들이었어요. 이방 여인들이었어요. 라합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라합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성경에는 많은 사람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지만 이방 여인이 성경에 적혀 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근데 이 여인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어요. 그만큼 우리는 이 라합에 대해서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성경에 이름을 남겼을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돼요.
자, 이 라합은 어디에 살고 있었냐면 여리고성, 그 성 위에 살고 있었어요. 집이 있는데 그 여리고성 위에, 여리고성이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으면 그 꼭대기에 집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근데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이 여리고성에 보냈어요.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내서 그 여리고성이 어떤지 또 이 민족은 어떤지 살펴보고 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딱 들어와서 라합이라는 집에 거하게 됐어요. 그 집에서 있었어요. 그런데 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이 정탐꾼, 스파이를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여리고 왕한테 일렀어요. 이상합니다. 저 사람은 우리 민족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라합이라는 여인의 집에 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왕에게 고했어요. 그러니까 이 여리고성 왕이 정탐꾼, 이 스파이를 잡으려고 라합의 집에 왔어요. 근데 라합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정탐꾼 스파이를 몰래 숨겨줬어요. 이 여리고성의 군사들이 왔을 때 라합 여인이 그랬어요. 어? 그 사람들은 이미 떠났는데요. 지금 막 쫓아가면 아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군사들은 이 정탐꾼을 잡으려고 성문을 나가서 찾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까요? 예, 못 찾았어요. 왜냐하면 이 라합이라는 여인이 정탐꾼을 숨겨줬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라합이 또 어떤 일을 했냐면, 자, 여기에 보세요. 이것은 여리고 성벽이에요. 여기는 라합의 집이고요. 그리고 라합이 이렇게 있고 밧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두 사람이 있죠. 이스라엘 정탐꾼이었어요. 그래서 라합이 이 두 정탐꾼 스파이를 이렇게 성벽 밑으로 내려서 도망가게 해주었어요. 그런데 라합이 이 정탐꾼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이냐면, 라합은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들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또 개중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기도 하시지만, 이 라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들었어요. 바다를 건너고 그 다음에 사막을 지나고 또 많은 민족들하고 싸워서 전멸시키고 싸워서 이기고 그리고 먹을 것이 없는데 먹을 것을 주시고 그 얼마나 많은 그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일들을 잘 이겨나가고 하나님이 불기둥, 구름기둥 이렇게 이적과 기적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베풀어 준 것을 이 라합이 듣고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민족의 말을 듣고 나서 어떠했냐면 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서는 그 스토리를 듣고 그 이스라엘 민족이 지내온 그 스토리를 듣고서 마음이 서늘해졌어요. 간담이 놓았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그 말을 들으면서 너무 겁났어요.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여리고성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오니까, 이 여리고성의 성을 무너뜨리려고 오니까 겁이 난 거예요. 근데 라합은 그러한 것을 알고 있어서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를 하나님 앞에 구해주세요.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라합이 이스라엘 두 스파이에게 얘기했어요. 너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너희들이 섬기는 하나님 이름으로 나에게 맹세하라. 어떻게 무엇을 맹세하냐? 나를 살려다오. 그렇게 했어요. 너희가 이 성을 점령할 때에 우리를 죽이지 말고 살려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정탐꾼이 좋아, 내가 이스라엘 여호수아에게 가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서 이 사실을 다 얘기하마. 걱정하지 말고 단 너는 이 집안에서 나오지 말라 그랬어요. 성벽이 무너지고 성이 다 이렇게 파괴되는데 어떻게 집안에 그냥 가만히 있으라 그래요. 근데 라합은 정탐꾼의 말을 들었어요. 집에 가만히 있었어요. 그의 가족들, 그의 친구들, 친척들 이렇게 집안에 다 있었어요. 그래서 라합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집안에 있던 사람들은 죽지 않고 다 살았어요. 그래서 이 정탐꾼 두 사람 스파이가 이제 여호수아에게 가서 그 사실을 다 고하고 여리고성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쳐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군대 장관 얘기했잖아요. 여리고성을 이제 침공하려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려고 여리고성에 탁 오는데 하나님께서 너희는 여리고성에 왔을 때에 여리고성을 돌라 그랬어요. 어떻게 돌아요? 그냥 여리고성을 주위를 돌아라. 하루에 한 번씩 6 times. I mean 6 days, every single day, one time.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6번을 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6일이 지나잖아요. 하루에 한 번씩 6번이면. 그래서 6 day 동안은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았어요. 오늘 성경 말씀 읽은 것 중에서 seventh day에는 몇 번 돌라 그랬어요? 7번 돌라 그랬어요. 7번 돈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양각 나팔 소리를 부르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이 그 양각 나팔 소리를 듣고서 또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소리를 와 하고 외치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림 보면 자, 여기는 언약궤, 하나님 거하시는 언약궤. 그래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날르고 제사장들이 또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이 여리고성을, 여기 여리고성이잖아요. 여리고성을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돌아요. 며칠 동안 하라 그랬어요? 6일 동안. 그리고 마지막에는 7일, 7, seventh day 때는 몇 바퀴를 돌라고요? 몇 바퀴를 돌라 그랬어요? 우리 성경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On the seventh day, march around the city seven times with the priest blowing the trumpet. 자, 여러분. 하루에 한 바퀴 돌다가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았어요. 그리고서 외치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 말씀을 따라서 마지막 일곱째 날에 7바퀴를 돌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자, horn이에요. 트럼펫. 옛날에는 이런 것을 트럼펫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horn이에요. Horn. 불면은 무. 이것은 전쟁 때 쓰는 신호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쓰는 나팔이기도 해요. 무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가 들리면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민족한테 크게 외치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외쳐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성이. 오늘 말씀 중인데 그렇게 하니까 The Jericho, the wall of city, Jericho is collapsed. 무너졌어요. 여러분, 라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정탐꾼을 숨겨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겁먹지 말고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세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늘 우리에게 교훈이 되고, 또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 감동으로 되어 있는 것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은 우리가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성경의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은 온전하게 하고 또 의를 행하기에 아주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인도해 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구비하고 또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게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갖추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성경은 모든 것이 책망하고 교육하고 의를 행하기에 유익하다 한 그 말씀처럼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 삶 속에서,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엄마랑 아빠랑 또 친구랑 또 가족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에 그것을 통해서 칭찬받고 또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베푸는, 그리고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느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손 모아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자, 손 잡고 두 손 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라합을 통해서 또 정탐꾼을 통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 우리가 은혜 안에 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